개인파산 후 신용카드 발급 조건. 개인파산을 신청하면 모든 금융거래가 제한되며 신용등급이 크게 하락합니다. 그러나 면책 결정을 받으면 일정 시간이 지나 신용카드 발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면책 후 5년이 지나야 대부분의 금융기관에서 신용카드 발급 심사가 긍정적으로 검토되며 일부 카드사는 소득 증빙과 담보 제공 여부에 따라 예외적으로 발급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또한 재산 형성 여부, 일정 기간 동안 금융거래 정상 이용 기록 등이 신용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체크카드는 신용과 무관하게 발급받을 수 있으며 신용점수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유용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신용회복의 지원을 받아 신용관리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카드 발급 심사는 금융사의 자체 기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개별 금융기관에 직접 문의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